지금 이재명 대표로는 안 되겠거든. 이해찬 부각되는 거는 별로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나와봐야 별 호감을 못 주는 사람이에요.
네.
김부겸이 왜 필요하냐. 이미지는 좀 중도적인 이미지도 있어요. 내 이미지로 안 되는 걸 얼굴 마담을 김부겸을 세우는 거야. 깡그리 나빠져 있는 이 민주당의 이미지를 김부겸 전 총리를 통해서 좀 세탁을 하자. 조국 전 장관이 나타남으로써 다시 윤석열 대 조국 구도가 살짝 만들어졌어. 조국이 오고 여기다 김부겸을 더하면 이재명 대표직을 내려놓지 않아도 되잖아요.
네.
이른바 선거 물타기야.
아.
그러니까 김부겸이 앞에 있지, 조국이 선방치지, 본인이 굳이 문배를 맞을 이유가 없어요.
그렇군요. 이제 공천도 양당이 마무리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김부겸 전 총리 또 이해찬 전 총리와 같이 선대위 꾸린다고 하고요.
네.
국민의힘에서는 역시나 한동훈 위원장 원톱 체제 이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이 양당의 선대위 구성 어떻게 가야 된다고 보세요?
이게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뭐냐면 10%의 전쟁이에요.
10?
3월 달에는 어느 정당이 10%를 놓고 전쟁을 하는데 그 10%에서 더 많이 가져가는 쪽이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2판 4판이야.
네.
왜? 민주당에서는 여러분들 왜 이해찬 부각되는 거는 별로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해찬은 나와봐야 별 호감을 못 주는 사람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냥 뭐 자기 지지층들을 다진다 그 정도겠죠. 근데 김부겸이 왜 필요하냐?
네. 네.
지금 이재명 대표로는 안 되겠거든.
아.
그렇잖아요. 막 공천 엉망진창이 됐죠.
네.
여기에다가 또 지금 재판 리스크 당장 또 나가야 되죠. 이런 상황에서 중도층이 수도권이나 또 중도층이 2030 MZ세대가 안 들어와. 그런데 김부겸 말 그대로 TK의 민주당 국무총리를 역임했고 이미지는 좀 중도적인 이미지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내 이미지로 안 되는 걸 얼굴 마담을 김부겸을 세우는 거야. 그러면 3월 한 달 동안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어요. 사전투표일까지.
네.
자, 그러면은 김부겸 전 총리를 통해서 두 가지 효과가 있습니다. 깡그리 나빠져 있는 이 민주당의 이미지를 김부겸 전 총리를 통해서 좀 세탁을 하자.
아, 세탁.
이미지 세탁 전략, 론드리 전략입니다.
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중도층이나 좀 TK 쪽도 그렇고 PK 쪽도 좀 끌어들이자.
음.
이 전략이에요.
음.
그런데 저는 사실은 이해가 안 돼요. 이게 이재명 대표로는 지금 총선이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얼굴 간판이 필요한데, 자, 두 명을 세운 거예요.
음.
한 명은 이미 세웠죠. 조국 전 장관을 세웠단 말이에요.
아.
조국 대표를 통해서 윤석열 대 원래 이재명 구도가 돼야 되는데 빠그러졌죠.
네. 아하.
한동훈 대 이재명 구도가 돼버렸잖아요.
네.
그런데 조국 전 장관이 나타남으로써 다시 윤석열 대 조국 구도가 살짝 만들어졌어. 이거 중요해요.
네.
그 왜냐하면 자, 이 대통령의 지지율을 보면 자,
한국갤럽이 네, 3월 5일부터 7일까지 조사했고요. 무선전화 가상번호 인터뷰로 진행을 했습니다. 응답률 14.4%. 오늘 인용되는 여론조사 자세한 사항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 참조해 주세요. 말씀해 주십시오.
그렇죠. 이 갤럽 조사를 왜 제가 말씀드렸냐면 자, 올라가다가 지금 다시 좀 멈췄어.
네.
39에서 더 올라가지 못하고 지금 다시 제자리 걸음이 됐단 말이에요.
네.
이 이유는 몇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의대 정원 관련해서 치고 올라가다가 이 약발이 이제는 조금 떨어지는 단계예요.
아하.
왜냐하면 의대 정원을 늘리는 거에서 국면이 어디로 바뀌었냐. 이제는 의료 공백, 걱정이 된단 말이야.
걱정되죠.
사람들은 걱정이 되면 잠깐 지지하던 것이든 뭐든 멈추게 돼요.
멈춥니까?
또 하나는 뭐냐면 윤석열 대통령이 이렇게 올라가다가 멈춘 거는 중도층의 영향을 받은 것이고, 아니 중도층이 더 들어와야 대통령 지지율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근데 중도층은 왜 멈췄을까?
네.
조국이 나타났단 말이야. 조국이 나타나니까 또 이게 서로 간의 지지층들이 딱 웅크리고 결집을 하는 단계예요.
결집. 네.
그래서 대통령의 지지율이 상승하던 것을 이 중단시킨, 좀 멈추게 만든 이 영향에는 두 가지다. 하나는 의대 정원 약발, 의료 공백 우려.
네.
또 하나는 조국이 나타나면서 이게 약간 윤석열 대통령이 다시 재조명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동안에는 윤 대통령은 약간 비껴 있었죠. 비껴 있었는데 한동훈 위원장이 전면에 나선 모양새였단 말이에요.
네. 그랬죠.
그런데 조국 혁신당 대표가 이 정당 이름도 뭐 조국 혁신당이네.
<laughs> 네.
조국당이네요. 조국당 대표가 계속해서 윤정부 뭐 타돈이 어쩌니 뭐 종식이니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게 또 적잖이 영향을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아하.
영향이 없을 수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지율도 그렇게 된다다가 정당 지지율을 잠깐 봐요. 그런 현상에 설명이 되는 게, 자, 이 같은 갤럽 조사인데 직전 조사에서 국민의힘 지지율이 얼마였어요?
갤럽 조사입니다. 네. 얼마였어요?
40이었죠.
와.
떨어졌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약간 주춤하는 거야. 그 다음에 민주당도 직전 조사보다는 조금 떨어졌어요.
네.
다 떨어졌어. 둘 다 떨어졌어. 그런데 누가 올라왔냐? 누가 제일 오른쪽에 누가 있어요?
조국 혁신당이 보이네요.
이게 조당이죠. 조당.
조당.
조당이 올라왔어. 자, 두 정당이 주춤하는 동안에 조국혁신당이 나타나니까 이 조국혁신당의 지지율이 올라갔죠.
네.
근데 이 조국혁신당의 지지율은 뭐 때문에 올라갔어요? 그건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자, 그래서 조국이 오고 여기다 김부겸을 더하면 이재명 대표는 뭐예요?
네.
자기의 대표직을 내려놓지 않아도 되잖아요.
아하.
이거예요.
그러면서 조금 물타기가 되는 건가요?
그렇죠. 이른바 선거 물타기야.
아.
그러니까 한 걸음 물러서서, 왜냐하면 지금 대표직 물러나는 사람이 없잖아요.
네.
프라임타임입니다. 그러면은 김부겸이 나오면 김부겸이 앞에 있지, 그다음에 조국이 선방치지, 본인이 굳이 문배를 맞을 이유가 없어요.
그렇군요.
살짝 뒤에 물러나 있으면서 자기 지역구에만 신경 써.
계양을, 네.
그렇죠. 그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게 뭐냐면 선거 결과가 좋으면 모르겠는데 선거 결과가 안 좋았다. 그럴 때는 내가 전면에 서 있었더라면 어떻게 되겠어요? 전면에 서 있었더라면 온갖 문매와 책임이 나한테 다 오지.
네.
그렇잖아요.
네.
이낙연 새로운 미래 대표는 이번 총선에서 별로 뭐 신통치 않지만 민주당이 성과가 안 좋으면 총선 이후에 비집고 들어가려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렇겠죠?
그때 이재명 대표가 거의 휘청거리는 상황이 되면 물론 뭐 재판 결과에 따라서도 더 휘청과당할 수도 있어요.
네.
그런데 이낙연 새로운 미래 대표가 책임을 일단 물어보려고 하는데 더군다나 이 광주 광산을에서 이낙연 대표가 당선까지 되면 더 뿜뿜하죠. 그때는 더 뿜뿜해서 목소리에 또 더 잔뜩 엄중낙인이 될 거잖아.
친명 민형배 후보를 꺾고 만약에 된다면.
그렇죠. 그러면은 이낙연 대표는 이렇게 했지. 지금 이것은 이재명에 대한 심판입니다. 이러겠죠.
<laughs> 네.
그러면서 온갖 책임이 이재명 대표로서는 이걸 감당 불감당이에요.
아하.
이런 상황에서 이재명 대표는 일단 총선이 어찌 되더라도 지금 완전 친명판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본인이 이 총선 이후에 정치 생명은 보장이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 지금 총선 때까지만 이제 잘 버텨주면 되잖아요.
네.
그러면 그 버팀목으로 김부겸, 조국 딱 내세우고 본인은 자기 지역구에서 신경을 쓰면 되는 건데, 자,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 우리가 이 지역구 분석 인천 계양을 바로 보셔야 돼요.
네.
그는 이재명 대표 분석을 위해서.
네. 조선일보가 의뢰했고요.
자, 그렇죠.
케이스탯 리서치에서 3월 9일부터 10일 무선전화 면접 100%로 조사를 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방금 전에 이 인천 계양을 지금 화면으로 보셨겠지만 이재명 43대 원희룡 35예요.
네. 네.
8%포인트밖에 차이가 아니야. 여러분들 이건 아셔야 될 게 선거에서 8%포인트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언제든 경우에 따라서는 뒤집힐지 모르는 상황.
뒤집힐 수 있다?
몰라요. 이건 몰라요. 게다가 또 하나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화면 보셨지만 이재명 대표는 지지율이 안 바뀌어.
좀 굳어 있나요?
이재명 대표 지지율은 계속 그 자리예요. 견고하다고도 할 수 있지만 이 이상 더 변화가 없는 거예요.
아.
근데 원희룡의 경우에는 아직 몰라요.
네.
왜냐하면은 뭐 이대로 그냥 주저앉을 수도 있는 것이고, 또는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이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원희룡이 딸리면, 힘이 좀 딸리면 내가 포기해 줄 수도 있다.
네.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단일화.
그래서 그런 상황까지 연계되면 그날 또 이 여론조사라는 것은 사실 투표율은 반영이 안 된 거야.
네. 아.
투표율이 연령대가 좀 있는 분들은 투표하러 가잖아요.
그쵸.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 솔직히 말해서 이재명 대표는 똥줄 타는 거야.
본인 지역구가 위급하다.
이 상황에서 내가 전국을 다니면서 유세를 해줄 수 있다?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지역구 망했다?
그렇겠네요.
그러면은 변명이 안 돼. 어디 변명을 해야 되잖아.
네, 네.
지금 이재명인지 이변명인지 하여튼 뭐 사람들은 뭐 자기가 원하는 대로 부르겠지만은, 그러다 보니까 이재명 대표로서 여기는 이겨야 되는 거예요.
네.
이기면 여러 가지가 해결돼. 왜 해결되냐? 지금 봐요. 여기가 사실은 대장동 선거야. 유동규가 있기 때문에. 그럼 이재명 대표는 격차를 내서 이기면 이것이 윤석열 정부에 대한 심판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신났어.
그렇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유동규까지 있으니까 이기잖아요. 격차를 내면 대장동은 이건 보복인 것이 끝났습니다. 이러다 신났어.
<laughs> 아하, 그렇게 되겠다.
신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재명 대표는 다른 지역구에 신경 쓸 겨를이 없어요.
아하.
오로지 인천 계양에서 원희룡을 10%포인트 이상으로 이겨버리면 자기는 다 틀어진 거예요.
할 말이 생기니까.
경쟁자들 공천 주면서 다 잘랐지. 총선이 전체적으로 지더라도 나는 압승을 한 거야.
네.
나는 압승. 원희룡 날렸어.
네.
그다음에 대장동 유동규 날렸어. 나 끝났어 이제. 봐, 이게 민심이야. 민심이야.
민심이야 할 텐데.
그럴 수 있는데 그것을 위한 포석이 지금 그런 전략이라서 지금 국민의힘은 그런 점에서는 지금 간단치가 않아.
네.